역대하 29장 1절에서 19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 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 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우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 달 초팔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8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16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아멘.
날마다기쁜새벽QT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즘 사람들 사이에 인기가 있는 개념 중에 하나가 바로 정리라는 것입니다. 정리. 특히 요즘은 미니멀의 바람을 타고 오래 묵은 넘쳐나는 짐들 정리와 함께 정서적인 짐들마저도 덜어내며 정리의 기적을 이야기하는 시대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의 영적 건강을 위해서도 참 좋은 인사이트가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것은 집안 정리에만 해당하는 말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덜어낼 것들을 덜어내고 버릴 것들은 버려야 깨끗하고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언제나 변화는 이것을 제대로 인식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 왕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남유다가 어떤 문제들이 있고 그렇다면 무엇을 버리고 또 무엇을 새롭게 해야 하는지 제대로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25세의 왕위에 오르고 나서 먼저 첫째 해 첫째 달에 3절에 보시면 아하스 왕이 닫아버렸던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다시 열고 수리하고 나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여호와의 전 동쪽 광장에 모이게 했습니다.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수도 있고 주변국들과 외교에 나설 수도 있고 군사를 모아서 전쟁을 할 수도 있는데 히스기야는 먼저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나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불러 모았다는 것입니다. 먼저 8절에서 9절을 보게 되면 히스기야는 남유다의 당시 상황을 어떻게 이해했냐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내버리셨다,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조상들이 지난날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한 채 에돔과 블레셋과 앗수르 등에 의해서 침략을 당했고 또 백성들이 사로잡혀가는 그런 비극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문제가 무엇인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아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래야 다시 그 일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고 진정한 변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 며칠 자꾸 머리가 아프고 배가 아프고 몸살이 있다 칩시다. 이것은 문제의 증상일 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 이 아픈 것을 고치기 위해서 병원에 가면 의사가 진찰을 하게 되고 이 증상이 무슨 이유 때문에 이런 것인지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진단에 근거한 정확한 처방이 있든 아니면 수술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들도 제사장과 레위인들도 직접 똑똑히 보아서 아는 그 비극에 대한 히스기야 왕의 진단은 바로 조상들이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6절 7절의 말씀대로 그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범죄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하나님께로부터 돌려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마땅히 늘 켜져 있어야 하는 등불인데 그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기까지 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히스기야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 10절 말씀 표현으로 말하자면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기 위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불러 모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문제야말로 여로보암의 길을 따른 북이스라엘은 말할 것도 없고 다윗의 자손을 통해 이어진 남유다의 왕들에게서도 정도의 차이만 있지 계속 반복되는 문제들입니다. 이것은 그 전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사사시대의 패턴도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그러면 부강하고 평안하게 잘 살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들이 하나님을 또 떠나고 등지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변의 나라들을 통해 그들에게 고통을 주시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구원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또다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도와주셔서 부강하고 평안하게 살게 됩니다. 그런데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하나님을 떠나고 등지는 일이 생기고 이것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가운데는 특히 우리의 영적인 건강함, 우리 가정과 목장과 교회의 건강함을 생각할 때 이제는 계속 반복되면 안 되고 정리되고 치워져야 할 남유다와 같은 그런 문제들은 없는 것입니까? 저는 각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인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이처럼 그 전을 더럽히고 하나님께 드릴 번제도 멈추어 버리고 엉뚱한 것을 예배하려고 하는 이미 영적인 경고등이 켜진 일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큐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그 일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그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기 위해 히스기야 왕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당부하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거기에 저희가 배울 것들이 있는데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한테 말씀하신다고 믿고 잘 보십시다. 두 가지 면에서 그렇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5절 말씀을 보면요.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그들에게 문제 해결보다 앞서 해야 될 것이 있다고 말해줍니다. 그게 뭐냐면 5절 보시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아멘. 히스기야 왕은 우상의 제사가 있었던 여호와의 전에서 더러운 것들을 제하고 성결하게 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런데 그에 앞서 먼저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에게 자기 자신을 성결하게 한 후에 그 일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11절인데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인지 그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언급해 줍니다. 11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히스기야 왕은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미 너희를 하나님께서 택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너희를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앞에 서서 섬기게 하셨다, 이것을 주지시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어떻게 됐든 간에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이렇게 당부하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오늘 이 5절과 11절 말씀이 참 마음에 남는데요. 꼭 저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 같습니다. 내가 너를 이미 택했다. 너는 내 앞에서 너에게 내가 맡긴 일, 섬기게 한 일, 그 일을 게으르지 말고 잘 감당해라. 내가 너에게 맡긴 영혼들을 잘 돌보고 또 하나님의 전을 잘 돌보고 정비하고 그 가운데 있는 더러운 것들을 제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제할 것들은 제하고 버릴 것들은 버리고 성결하게 그렇게 해라, 이렇게 하시는 말씀 같다는 거지요. 그런데 그 전에 먼저 너 자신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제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먼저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오늘 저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본문에서 만난 하나님은 이미 나를 택하신 하나님, 이미 나를 택해서 성전을, 성도를 섬기게 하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본문에서 만난 인간의 모습은 5절에서 먼저 내 안의 더러움을 먼저 제하는 인간, 내 안의 더러움을 먼저 제하는 인간입니다. 그리고 12절에서 19절을 보면 히스기야의 명을 받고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자신을 먼저 성결하게 하고 16일 동안 여호와의 성전 구석구석을 잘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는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이 구절들을 통해서 저는 또 하나님께서 이미 맡기신 일들을 게으르지 말고 정돈하고 성결하게 잘 감당하는 인간, 이 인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오늘 제 자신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이미 택했다, 섬기게 하기 위해서 택했다는 그 음성을 계속 마음 가운데 떠올릴 것입니다. 그리고 일을 하기 전에, 사역을 먼저 하기 전에 내 안에 더러움을 먼저 버리는 인간, 먼저 제할 것들을 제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제게 맡기신 일들을 게으르지 말고 잘 감당하는 그런 인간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늘 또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 만난 하나님의 모습과 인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주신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